Y는 뭐분의?
이분의 x분의
X분의.
마이너스 이요. 마이너스 일이요.
기본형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
네, x분의 아, 네?
음. 어떻게 구한다 그랬냐? 기본형.
그러니까 x분의 마이너스 이엑스를 해줘요.
여기 숫자가 들어요. 얘가 영이 되는 걸 여기다 대입하라 그랬잖아. 이 새끼야. 이게 영이 되는 게 얼마야?
이요.
이를 여기다 대입해봐 얼마야?
사요.
그러면 삼이 되겠지, 그지?
삼이요.
삼. 얘가 기본형이야. 이거를 X축으로 얼마만큼 이동시킨 거야? 얘를 X축으로 얼마만큼?
오만큼. 오에.
무슨 오야, 이 새끼야.
네? 아, 이만큼이요.
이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예. 삼만큼. 아니, 아니, 잠시만요. 헷갈려요, 갑자기 또.
뭘 헷갈려. 얘분의 얘라고 계속 얘기했는데.
마이너스 일만큼, 아니, 마이너스 이만큼이요.
마이너스 이만큼 이동시킨 거죠. 얘는 몇 사분면에 그려지는 거야?
일, 삼, 일, 삼 분면, 아니, 일, 일, 삼, 삼.
일, 삼, 사분면에, 그지?
아, 어려워.
그리고 그림을 그리는 거야. 자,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이니까 X축으로 이만큼 여기가 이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이니까 이렇게 가겠지. 여기가 마이너스 이, 알았지? 자, 그래서 얘를 그림을 그리면 이런 식으로 간다. X에다 영 대입해봐 얼마야?
마이너스 이요. 아니, 칠이에요.
뭐라고?
네, X에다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아니에요.
뭐 여기만 대입하니, 이 새끼야? 여기도 대입해야지.
칠이에요. 칠 맞지 않아요?
아니, 어떻게 칠이 돼 영 대입하는데.
X에다 영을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영 플러스 칠이니까
야, 여기다 영 대입하면 이게 얼마 남어?
마이너스 이요.
여기다 영 대입하면.
칠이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요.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지, 그지야.
아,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니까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 여기가 점근선이니까 이런 식으로 가야 된다. 이거지. 오케이?
예.
이 그래프는 뭐에 대해서 대칭이야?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이야. 이 점이 얼마야?
이 점이 이 마이너스 이에 대해서 대칭.
이 콤마 마이너스 이.
이 그래프를 그렸어. 그리고 또 누구? y는 루트 오 x 플러스 k. 자, 요게 몇 사분면 지나는 거지?
일, 삼 분, 일, 삼, 사 분면이요.
이게 무리함수잖아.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가 플러스면 플러스 플러스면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가 플러스면 일사분면을 이렇게 지나는 거지. 무리함수니까. 그지? 얘가 오케이?
네.
근데 얘를 얼마만큼 내렸대?
K만.
k만큼 옮긴 거야. 그지? 오케이?
네.
어느 구간에서 오하고 팔. 자, 오가 어디쯤에 있겠니? 오가
이에서 좀 더 가서요.
팔은 여기 있겠지? 자, 오 대입해봐 얼마야?
삼분의
삼분의
마삼이요.
마이너스 삼이네. 그지?
예.
얼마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어, 여기 밑으로 내려간다. 얘가 그림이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내려가야 되겠네. 그지?
예.
오케이? 여기가 오야. 그래서 이렇게 해주니까 삼분의 마이너스 삼이니까 여기가 요 점이 뭐가 되는 거야? 삼, 오 대입하면 삼,
삼, 콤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그지? 자, 여기다 팔 집어넣어보자. 팔 집어넣어봐. 몇 분의?
사, 육분의
육분의
마이너스 십에 이요.
팔 집어넣으면 팔.
구.
구지, 그지?
네.
그냥 구야?
마이너스
마이너스고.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야, 그지? 그래서 이렇게 가면 여기가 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그러면 여기는 그릴 필요가 없다 이런 얘기야. 알았지? 그러면 얘는 이렇게 가는 그래프인데, 그지? 얘가 오케이? 얘가 일사분면 지나는데 이게 y절편이니까 밑으로 여기를 지났던 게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그지? 내려가다가 누구하고 만났는데 얘하고 만나는데 뭐가 돼야 돼? 한 점에서 만나야 돼. 요 놈하고 한 점에서, 알았지? 오케이? 얘하고 한 점에서 만나려면 어떻게 가야 돼? 이렇게 가다가 여기 지날 때가 이게 최대로 내려가는 거겠지. 더 밑으로 내려가면 얘하고 만나더라도 이 값이 점점 점점 k 값이 작아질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이 점, 즉 삼, 마이너스 일을 얘가 지날 때 그때가 k가 최대가 되는 거야. 만약에 잘 봐.
얘가 더 내려가서 여기서 이렇게 지나갔다고 쳐봐. 그럼 이 K 값하고 여기 있는 K 값하고 둘 중에 누가 더 크겠어?
여기 있는 그
위에 있는 게 더 크지? K의 최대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여기 있는 거를 지날 때를 구해주면 된다 이거지. 알았지?
네.
음. 대입해봐. Y에다 뭐 대입해야 돼?
마이너스 이요.
마이너스 일 대입해야지. X에다 삼 대입하면 루트 십오 더하기 K야, 그지?
네.
K가 뭐가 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십오 이렇게 돼야 된다. 답 적어놓고.